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어떤 종목 궁금하신가요?
아, 주성 엔지니어링.
네, 주성 엔지니어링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아, 13,400원에 30%.
네, 13,400원에 30%. 지금 손실을 보고 있네요, 시청자님.
네, 한 1년 된 것 같아요.
네.
1년 넘은 것 같아요.
1년 넘으셨어요. 엄청 오래 갖고 있으셨네요, 시청자님.
예. 예, 예, 예.
네, 장기로 보고 매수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때 한번 반등이 있었어요.
네.
올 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좀 더 갈까 봐서 못 파는 거예요.
네. 네, 그러네요. 좀 18,000원대까지도 갔었네요, 종목이.
예, 근데 이제 52주 신저가를 기록했더라고. <laughs>
네, 요즘 뭐 계속 좀 갈아치우고 있는 것 같아요. 52주 신저가를 계속 경신을.
네, 근데 오늘 좀 반등을 좀 했어요.
네.
근데 단일가에서도 좀 반등을 했더라고.
네.
그래서 어떻게 좀 가지고 가야 되나, 손절을 시켜야 되나 좀 궁금했어요.
네. 네, 오늘도 좀 약간 소폭의 또 상승세가 나와줬는데 계속 좀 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그럼 바로 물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전문가님 주성 엔지니어링 13,400원에 30% 오늘 좀 올랐잖아요.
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우상향 흐름을 그릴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 종목에 이제 어떤 이슈를 받고 있는지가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 기업 자체가 일단 반도체 사업권이면서 이 2차 그 태양열 전지 관련 이슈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우리 시청자님, 이슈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네, 네. 아니, 그냥 장비주라는 것만 알고 있어요.
이슈 몰라요? 아이고, 큰일 났구만, 우리 어머니. 지금 큰일 났구만. 지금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이슈가 그 태양열이에요. 친환경 에너지란 말이에요, 어머니.
아, 그래요?
예, 친환경 에너지와 관련된 기업이에요. 반도체 기업이면서도. 근데 이 기업이 그러면 정부에서 좀 태양전지 같은 경우에는 밀어줘야지 좀 주가 자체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차트상 모습을 바로 보시면 과거에 2017년도에 말부터 쭉 올랐던 이유가 지금 정책적인 수혜를 받으면서 급등세가 나온 거예요, 우리 어머니.
네. 아,
근데 최근에 지금 현재 보시면 최근에 정부에서 뭐 밀고 있어요? 어떤 거 밀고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정책.
<laughs>
우리 어머니 큰일 나게 이게 복지 정책 중에서도 특히나 이제 치매 정책을 밀고 있단 말이에요, 어머니.
아, 예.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쪽을 밀고 있고 복지 정책을 밀고 있지 지금 사실상 태양열 관련 종목이나 아니면은 그 남북경협 종목을 밀고 있지 이 태양전지 이 관련 이슈들은 크게 밀고 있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실제 이 정부에서 배정한 지금 정부 지원 자금 자체도 크지 않은 상황이에요.
예, 예. 네.
그래서 주가가 밀린 거예요, 어머니. 그래서 과거에 기대감에 올랐던 자리와 지금 현재 거의 올랐던 자리에 최저점까지 다시 떨어진 모습인데 대응 방법 좀 말씀해 드릴게요.
네. 네.
저는 단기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시면 일단은 9,000원짜리, 9,500원짜리에서 절반 정도는 덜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
네.
절반 정도, 나머지는 나중에 정책 수혜 받을 수 있으니까 좀 절반은 남겨두시고 절반 정도만 9,500원짜리 오시면 정리하시고요.
네네.
좀 오래 걸릴지도 모르니까 손절가 자리를 보신다라고 한다면 7,000원짜리만 크게 이탈 안 하면 다시 한번 저가 자리 잡고 좀 횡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나중에 그 이슈 나올 때까지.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해드린 자리까지 반등 나오시면 절반 정리하시고 가져가신 전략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어머니, 이거 장기 투자하실 거예요?
네. 장기 투자도 괜찮아요.
장기 투자 괜찮아요?
예.
근데 우리 어머니 차라리 장기 투자는 좀 우상향 종목이 낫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죠, 어머니? 그게 더 계좌 복구 빠르니까 최근에 지수가 폭락하고 나서 지수 반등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네.
이럴 때 저점 종목 굉장히 많아요.
네.
좋은 종목 중에 우상향 종목 중에 많으니까 이런 관련 종목 제가 마무리 맨 끝에 종목까지 공개하니까 이런 종목으로 접근하시면서 계좌 복구 빠르게 좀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